네, 오늘은 이제 휴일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태이니까 사실 그 시장의 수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조금 불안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하방 경직이 단단하고 또 과거에도 이제 설 연휴 들어가기 전에 중국 증시나 우리 증시는 보통 강보합 마감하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 아시아 증시들은 대체적으로 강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소개드릴 종목은 최근에 좀 제가 소개드린 게 좀 뜸했죠. 왜냐하면 미래 산업, 미래 유망 산업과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소개를 좀 했었고요. 뭐 인공지능이나 또는 그 빅데이터 관련 종목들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또 그런 종목들 뭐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새롭게 설 연휴 이후에는 아마도 이제 reopening을 포함한 미국 중국의 with 코로나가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진행될 수 있고 또 그것이 이제 기업들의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 왜 소비가 이제 활황을 띠게 되면 당연히 소비 관련 종목들 실적 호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게 되니까요. 더불어 이제 마스크와 관련된 그런 그 규제도 좀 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어쨌든 앞으로 소비주들이 갑니다. 그리고 소비주들의 사이클은 보통 2월부터 5월까지 갑니다. 5월 달에 이제 가정의 달이죠. 좋은 계절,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놀기 좋은 그런 그 시절이 되니까 그때까지는 대체로 소비주들의 흐름이 좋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소비주 하나 갖고 왔고요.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종목들 중에서 보유 종목들 리뷰 잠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종목들 좀 보면은요. 오늘 뭐 리뷰를 좀 해볼 그런 종목은 바로 이제 어제 OSP 소개를 드렸었는데 일명 개밥 관련 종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소위 그 고양이라든지 개나 이런 사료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원화 강세와 원자재 가격의 추세적인 하락에 수혜를 입으면서 이 생산 원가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수익성이 개선되면서 음식료주 쪽에나 뭐 이제 내수주들 쪽에서 원자재를 수입하는 그런 회사들이 대체로 실적 개선이 되니까 이것은 원달러 환율의 하락 추세가 계속되고 또 원자재 가격 하락이 이어지는 한 실적 개선 효과로 인한 상승 이렇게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지금 직전 고점 근처에 와 있는데요. 돌파가 간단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치까지 계속 가보도록 하고요. 1차 목표치가 7,600원인데 뭐 간단하게 그 자리는 뭐 다음 주 중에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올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뭐 얘기를 해도 뭐 매일매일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이 지금 어제 드디어 이제 신고가를 또 경신을 했고 종가 신고가 경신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차트로 이제 여기가 이렇게 넘어서게 되면은 본격적인 이제 우주로 가는 그런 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가 이제 돌파가 되게 되면 보통은 이제 경험적으로는 오른 만큼 또 오르는 그런 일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한 2,000원 정도 되죠. 이렇게 추가 상승이 기대되니까 아무튼 수익 극대화 잘 하시고 제가 이 비올이라는 종목도 이제 최근에 편입한 게 아니라 지지난달에 편입을 한 그런 셈이라서 아마도 이 종목은 한 달 정도가 지나면은 이번 달이 마감이 되면 여러분 그 보실 수 있는 제 생쇼 포트에는 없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올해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가치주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일부 그 미래, 그러니까 5년 후, 10년 후에 잘 갈 미래 유망 산업들에 대한 테마 형성이 진행되면서 갔지만 실제로 전기차라든지 또는 인터넷이라든지 바이오 종목들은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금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의 시간이 연말까지는 고금리가 계속 될 거기 때문에 미래 유망 산업 테마는 사실은 실적하고 상관없거든요. 적자 종목인데 막 200%씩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테마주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보시기 바로 컨셉이 조금 다르다는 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전형적인 가치주이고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올해 연간 내내 연말까지도 고금리 계속되니까 그런 면에 수혜를 입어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준비된 요 종목 말씀드렸고요. 준비된 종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제 준비된 종목은 현재 가격이 21,650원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종목의 이름은 바로 큐브엔터라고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큐브엔터라고 하는 종목은 역시 뭐 엔터테인먼트 관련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JYP 엔터에서 갈라져 나온 그런 회사이고요. 그래서 뭐 BTOB, 펜타곤, 여자아이들, 뭐 CLC 이런 그쪽에 매니지먼트나 이런 그 엔터 쪽에 음악과 관련된 그런 그 소위 그 IP들을 가지고 또 판매하고 마케팅을 해서 수익을 올리는 그런 회사인데요. 뭐 아무튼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근 들어서 이제 엔터 관련 종목들이 사실 그 2012년도에 SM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JYP 엄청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들은 시세를 많이 냈고 엔터주를 접근할 때도 결국은 굉장히 새로운 종목 쪽에서 시세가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요. 낡은 종목들은 아무튼 상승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대수익이 작은 종목이라서 접근해봐야 별로 먹을 게 없다 이렇게 보겠고요. 이 종목은 큐브엔터라는 종목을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잠깐 화면을 보시면은 이게 그 2022년이죠.
작년 실적이 이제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 한 400% 정도 늘었어요. 또 그 매출액도 대략 한 60% 늘었고요. 이것이 이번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또 올해죠. 올해도 마찬가지로 한 40% 정도 실적이 늘게 되고 영업이익을 보시면 지난해 69억에서 올해는 150억이니까 100% 이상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기 직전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준비된 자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준비된 자료는 바로 큐브엔터라고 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뭐 어쨌든 이 종목은 아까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갖고 있는 여자아이들이라고 하는 그런 그 대표 매출처죠. 여기서 이제 인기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실적이 계속 잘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다음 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음 장 한번 보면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여자아이들의 이렇게 밀리언셀러 등극이다 이렇게 되면서 올해 전년 대비 뭐 영업이익이 무려 122% 고속 성장이 예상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또 신규 연예인들이나 이런 쪽에도 이제 또 런칭을 하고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결국 올해 엔터주가 전반적으로 뭐 강세는 유지하겠지만은 사실 많이 올랐던 대표주들, 대형주들 못 가고요. 작은 종목에서 뭔가 기회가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다음 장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이제 그 여기도 뭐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키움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에 의하면 올해 성장성이 기대해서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이 정도로 보시고 제자리로 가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엔터사들이 또 이제 하나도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이런 엔터사들도 결국에 reopening에 대한 좀 기대감들, 이런 것들 좀 반영하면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또 중국 쪽 reopening에 대한 기대치와 함께 뭐 실적도 좀 개선을 많이 기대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좀 판단을 하시는지 뭐 그 내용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종목이 최근에 좀 관심을 갖는 것은 이제 멤버 중에 뭐 중국인이 포함이 돼 있다 뭐 그런 <laughs> 내용도 있지만 결국은 뭔가 이제 활동을 안 하다가 활동을 하거나 소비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해외 야외도 나가고 공연도 보고 그러니까 실적은 올해 엔터주 전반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또 한한연링이나 이런 부분이 좀 약화된다면 우리 기업들 엔터주들의 실적은 올해 전반적으로 많이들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 종목 목표치는 1차 목표치 25,000원, 2차 목표치 32,000원, 손절 라인 19,000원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